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상장 직후에 만 원까지 시세가 나왔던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이 최근 이천육백 원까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 있었습니다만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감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삼천오백오십 원의 전저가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다가 양봉 그리면서 돌파 시도했는데 윗꼬리 달고 조정받으면서 다시 음봉으로 떨어진 상황이라서요. 상장 이후 최저가 자리 이천육백 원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가 현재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된다라는 관점 첫 번째 브리핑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고, 자, 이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지지선 매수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반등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계좌 승진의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월 달에 이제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이슈가 전해지면서, 자, 일본의 저금리 자금이 미국이나 글로벌 투자 자산에 베팅이 되어 있는데, 자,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일본이 올리면 일본 자금이 이제 투자했었던 자금들이 다시 증거금을 높이거나 일본 환율이 높아지면서 이제 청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이슈 때문에 이제 팔월 초에 비트코인이 폭락했어요. 근데 이런 사태가 이제 일본의 중앙은행이 일단은 금리 인상 안 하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히면서 일단은 강하게 또 반등이 나왔는데, 자, 일본이 금리를 동결시켰다. 그런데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어쨌든 속도는 달라질 수 있지만은 어 이제 엔캐리 청산에 대한 부분이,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부분이 또 금융시장의 악재로 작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 일단은 구월 금리 인하가 비트코인의 유동성 공급이라는 호재로 작용이 되지만은 이제 일본 이제 엔화와 관련해서 엔캐리 트레이드와 관련해서는 자, 저금리 자금이 미국 쪽에 있다. 근데 이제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다시 팔월 초 폭락장과 같은 사태가 또 연결지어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같이 추적해 가시기 바라겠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하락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솔라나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십육만 이천 원 부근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목표가는 십 퍼센트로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하루 만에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은 많이 무너졌다가 상승 반전 나올 때, 이중바닥 다질 때 타점을 잡았더니 알아서 하루 이틀 만에 다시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억을 베팅했다면 이틀 만에 삼천육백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혼자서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계속해서 폭락했다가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자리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 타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같이 추천 코인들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 중동 전쟁 리스크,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들 등등등, 비트코인 옵션 만기 등등등의 뭐 예상치 못한 악재로 크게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림이 그려진다면 이 매수 타이밍, 단타 타점들을 계속 제가 추천 코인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 먼저 오천사백 원과 삼천오백 원짜리가 박스권의 구간이었는데요. 근데 이 하단 라인 삼천오백 원짜리를 깨고 조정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면서 이제는 낙폭을 어디까지? 약 이천육백 원 캔들과 이번에 거래량 터진 캔들의 저점자리 삼천백오십 원 부근까지 이제 낙폭을 확대, 낙폭을 염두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 이천육백 원짜리를 깨지 않으면 보유 가능. 단 이탈하면 추세 이탈로 인해서 더 크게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반등 노려보는 게 이제 전제 조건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거래량 들어온 캔들이 대략 삼천백오십 원 부근이기 때문에 현 시점 삼천백오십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이제 반등할 때 단타, 이탈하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거나 제가 거래량 들어올 때, 수급 들어올 때 저점 매수 타점 공략해 드릴 거니까 함께 공략해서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매수 타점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어쨌든 이제 삼천백오십 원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삼천오백 원짜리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 라고 가정한다면 우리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상방 어디까지? 단기 저항대 사천 원짜리, 그리고 사천 원짜리 돌파하면 오천사백 원까지 상승 보시고, 그리고 오천사백 원짜리를 뚫어냈다. 그러면 이제 위로 상방 육천오백오십 원 캔들과 육천구백오십 원 자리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갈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밑으로 일 차, 이 차 지지선 반등 시 매수, 홀딩, 추가 매수로 대응한다. 위로는 목표가 전략 삼천오백, 사천, 오천사백, 그 다음에 육천사백에서 육천구백까지 단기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이 박스권 구간 안에서 최대한 수익을 챙기시되 오늘 브리핑 드린 이 삼천오백 원 그리고 사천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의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의 계좌 승진의 기회 약 오십에서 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기회니까 이 내용 잘 활용해서 익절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 분석 의견 어, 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이제 물려있다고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 가망 없는 종목들은 쳐내고 종목 교체, 그리고 가망이 있는 종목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번 상승장에서의 반등을 십일월까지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암호화폐, 코인 투자는 종목 선정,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어떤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 공략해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사례 같은 경우는 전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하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이틀 만에 또 십팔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금액이 천만 원이면 백팔십만 원, 일억이면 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이틀 만에 이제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확한 돌파 자리 타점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그리고 주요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재공략 기회까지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지금 우상향 추세 비트코인의 상승장에서 최대한 이제 수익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알트코인 단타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